안산 오케이저축은행 요스바니 선수입니다. 첫 경기보다는 정말 더 많은 걸 보여준 것 같습니다. 스스로도 같은 생각을 하고 있는지 먼저 듣고 싶습니다.
Muy bien, porque es este segundo juego y hemos ganado eh, con tres puntos aquí en esta ciudad y muy feliz por haber ganado.
네, 첫 경기보다는 조금 나아진 모습을 보인, 보였는데요. 그 아무래도 훈련을 통해 가지고 좀 더 나아진 모습 보여드리고 싶답니다.
경기 전에 감독님께서는 뭐 심리적인 이유도 있을 수도 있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시던데요. 좀 그런 요인이 힘이 됐을까요? 아니면 뭐 전술이나 뭐 그런 부분에 있어서 조금 더 달라진 모습을 보여줄 수 있었을까요?
No, ahora soy muy bien porque estamos trabajando duro para jugar bien todos los juegos y vamos a seguir ganando para llegar a los playoffs.
네, 다르게 뭐 얘기하는 것보다는요, 이제 심리적인 요소보다는 자기가 매 경기 항상 최선을 다하고 매 게임 이기기 위해서 노력하는 그 모습, 그 모습을 기억하고 준비하고 있답니다.
그리고 오늘 경기 중간중간에 뭐 세리머니도 하면서 동료들과 어울리는 모습이 상당히 인상적이었는데요. 평상시에는 좀 동료들과 어떻게 어울리려고 하는지도 듣고 싶어요.
Sí, porque I like volleyball and yo, yo me divierto mucho inside the court and hago muchas ceremonias porque soy feliz.
네, 우선은 코트 안에서는 항상 이 세리머니를 하면서 힘을 더 자기한테 끌어올릴 수 있다고 생각하고요. 평소에는 뭐 그렇게 많이 하는 편은 아닙니다.
네, 이렇게 또 V리그로 와서 인상적인 모습을 보여주면서 또 우승을 목표로 하고 있을 텐데요. 뭐 올 시즌을 또 어떤 V리그 본인만의 첫 해로 만들고 싶은지 끝으로 듣고 싶습니다.
Ganar, ganar, no una, un año, dos, tres, cuatro años.
자, 우선은 이번 시즌뿐만 아니라 자기가 오랫동안 한국 리그에 남아서 그냥 매해 남은 경기 이기고 그리고 우승하고 싶답니다.
네, 계속해서 멋진 활약 응원하겠습니다. 인터뷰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요스바니 선수였습니다.